그리고 브레덴튼이랑 템파랑 비교를 한다면은 당연히 <laughs> 템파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네, 그쵸.
아, 저기는 완전 대도시잖아요.
여러 가지로 뭐 할 게 되게 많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살짝 뭔가 많이 부족한 느낌이 <laughs> 들기도 하고, 근데 그러면서도 또 나름 좋은 것 같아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래서 좀 한가하고 확실히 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마이크 있 네. 아, 그래요?
박효준 선수 것만 픽업을 하고 뒤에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제일 먼저 아까 제가 타격 연습하는 걸 봤는데 우리가 나눈 대화에도 있는데 bulk up을 하셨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bulk up을 하셨고 지금 현재 느끼시기에 어느 정도 이렇게 파워가 붙은 것 같은지.
네. 네네. 어, 일단은, 몇 킬로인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7, 8킬로 이제 다시 채웠던 것 같아요. 그 말이 7, 8킬로지, 그 작년 스프링 캠프 때도 이제 한 이 정도 몸무게는 아니지만 거의 비슷한 몸무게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요?
근데 실은 치르다 보면은 살이 너무 자연스럽게 빠지는 것 때문에 다시 채운다는 느낌으로 다시 bulk up을 하긴 했는데, 아무튼 간에 지금 몸 상태는 되게 좋고 확실히 몸을 키우고 나니까 시즌 후반이랑 지금이랑 타격했을 때 분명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시즌을 이제 로스터에 없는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셨고 이제 중간에 이제 call-up이 되셔서 메이저리그를 이제 한 달 넘게 경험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이번에는 로스터에 이제 이름이 등록된 상태에서 이제 시즌을 시작하잖아요.
네.
약간 마음가짐이나 이런 어프로치가 다른가요?
일단 오히려 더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더 경쟁이 치열하다고 생각도 들고요. 더 뭔가 책임감이 더 커졌다고 해야 되나? 그냥 조금 더 욕심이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잘해야겠다, 좀 더 다 잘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로스터를 계속 확인하게 돼요.
네.
로스터에 지금 포수가 한 명인데 내야수가 12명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훈련하시고 하실 때 주위에 있는 내야수로 등록된 선수들 그런 게 의식이 되세요?
네.
로스터 규모가?
일단 당연히 일단은 신경 쓰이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어느 팀을 가든 간에 경쟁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리 쉽게 자리를 얻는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간절함도 잘 모를 것 같고 오히려 의미가 그렇게 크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이런 경쟁들을 다 이겨내고 다 잘 버텨내서 만약 그 자리를 차지한다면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일단 그런 것보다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그러면은 보통 커뮤니케이션 할 때 박효준 선수 뭐 따로 타격을 하는 걸 영상을 찍어서 보내나요? 아니면 뭐 이메일로 이렇게 글로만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체크를 하나요? 서로 상태에 대해서?
일단 이번 오프시즌 때는 아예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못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일단은 직장 폐쇄 락다운이 됐었기 때문에 소통을 못했었고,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했던 얘기가 감독이 그 인스타그램에 그 스토리 올린 거 참 잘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맨 처음 장난인 줄 알고 그래서 뭘 잘했다는 거야 좀 웃었었는데 정말 진지하다 이러면서 그렇게 우리가 어떻게 너가 운동하는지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알 수 있게 돼서 우리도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아, 그런 것도 필요했었구나라는 생각도 하고 그만큼 잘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CBA 기간 동안에는 이제 구단이 박효준 선수 이제 인스타를 <laughs> 통해서 박효준 선수 소식을 이제 듣고 그랬던 거네요.
네. 그쵸. 그거 밖에는 아마 저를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없었다 보니까.
그쵸. 날씨가 너무 좋다.
아, 맞아요, 맞아요.
놀러 가고 싶다.
네, 네.
그런 얘기가 많은데 박효준 선수도 뭐 양키스 때부터 치면 이제 플로리다 온 지 여러 번 됐잖아요.
네. 그쵸, 그쵸. 8년째이다 보니까.
예.
예.
오전 훈련 끝나면 딱히 하는 거 있으세요?
일단 뭐 딱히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숙소 와서 또 아침에 워낙 일찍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낮잠도 자고 좀 더 다시 뭐냐 체력을 뭐라 해야 되지? 좀 더 다시 채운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워낙 유튜브나 막 영화나 드라마 보는 거 좋아해갖고 그냥 낮잠 자고 그런 것들 보고 그렇게 시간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제 저기 주차장이 좀 멀리 있어요, 저 숙소하고. 근데 거기서 차를 대고 이렇게 걸어오다 보면은 되게 이렇게 풍경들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예, 예.
저 여기 차 타고 왔는데 patio 식당도 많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골목, 그러니까 뭐라 도로도 되게 예쁘고 그냥 한국에서는 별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네.
피츠버그는 우승을 노리는 팀이 아니잖아요.
네.
양키스는 매년 우승에 이제 도전을 하는 팀이고, 가장 큰, 그러니까 본인이 피부로 느끼는 양키스의 culture랑 이 피츠버그의 culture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뭔 것 같아요?
네. 일단 culture로 따지면은 양키스는 winning culture라는 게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겨야 된다는 생각이 되게 강하게 있고 그러면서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되게 멋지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또 반대로 생각하면 조금은 압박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느꼈던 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겨야 되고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게 맞지만 되게 미친 듯이 이겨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랑 그런 문화가 있더라고요. 이겨야 된다는 문화가 박혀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 일단 피츠버그는 그나마 덜한데 그래도 이겨야 되는 건 똑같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아무리 뭐 어떤 누구든지 지금 피츠버그 상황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겨야 된다는 거랑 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단은 프로 선수면 무조건적으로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작년에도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벤 체링턴 단장이랑 이제 쉘티 감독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winning culture를 만들고 싶다, 난 정말 다 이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말을 했었고, 일단 가장 큰 거는 피츠버그에서도 이렇게 그런 좋은 문화가 만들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이 안 나는데.
딜런 라슨, 예.
예, 그 타격 코치를 제가 이제 줌으로 인터뷰를 했는데 양키스에서 보내준 이제 보도 자료나 여러 기사가 난 걸 보면 박효준 선수 이름이 꽤 이제 몇 번 언급이 되더라고요.
네. 지금도요? 아, 예전에 맞아요.
아니요, 지금 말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양키스 내에서 자신의 이제 어느 업적이라든지 뭐 그런 걸 하는 데 있어서 이제 호이팍의 그 작년 시즌도 어느 정도 이 사람의 이제 도움이 있었다, 아니면 같이 간접적으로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죠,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직접 같이 만나서 이렇게 타격 조언을 받은 거예요? 아니면은 모바일로 이렇게 이 사람은 어느 딴, 그러니까 왜냐면 직함을 제가 보니까 트리플 A에 전속된 코치가 아니고 마이너리그, 마이너리그 전담.
아, 코디네이터, 네, 코디네이터인데, 네. 일단 캠프 때는 이제 마이너 캠프, 빅리그 캠프 이제 오다 가다 하다 보니까 그 코디네이터, 그 코치도 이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서도 되게 마이너 선수들을 책임자다 보니까 좀 더 마이너 선수들한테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래서 같이 운동을 하면서 되게 많이 같이 운동을 많이 했었죠. 같이 운동하면서 타격하면서 어떻게 해야지 더 좋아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계속 서로 커뮤니케이션 했던 것 같아요. 하면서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점점 발전돼가는 게 보이고 그 코치랑 아마 3, 4년 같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 코치의 그 교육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요?
그 가르치는 방식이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었어요. 약간 어떻게 보면 좀 한국의 약간 주입식 그런 거랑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도 별로 좋아하진 않았었는데 저는 그냥 코치님이다 보니까 그냥 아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따라 했었거든요.
예. 네.
따라 했는데 저한테 되게 잘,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고 되게 큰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bulk up도 많이 했고 제가 봤을 때 이제 타구, 제 개인적으로 타구질도 굉장히 작년보다 좋아진 것 같고 이게 쭉쭉 뻗는 게 많아진 것 같거든요.
네. 네.
본인 개인 이번 시즌 목표
이거는
WAR로 얘기해도 좋고 홈런으로 얘기해도 좋고 타율로 얘기해도 좋고 뭐 하나 골라서 얘기해 준다면요.
네. 정말 어떤 인터뷰에서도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떤 인터뷰에서도 이제 구체적인 그 뭐라 숫자로 된 그거는 목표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일단은 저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이제 풀타임으로 뛰는 게 저는 목표고요. 그리고 나서 풀타임 뛰려면은 팀이 저를 필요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팀한테 정말 도움이 되고 팀한테 필요로 하는 선수가 되고 싶고 숫자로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좋은 숫자가 났으면 좋겠죠, 개인적으로는.
박효준 선수 영상으로 류현진 선수만큼 조회수를 올린 다음에 거기서 번 돈으로 제가 박효준 선수한테 풋볼 시즌 시작하기 전에 피츠버그 선수 유니폼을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아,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거 입고 그 풋볼 선데이에 나가라고.
네. 아, 너무 좋죠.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만약에 제가 잘해야죠. 제가 잘하고 이제 뭐 그래야지 조회수도 많이 <laughs> 나오고 그러니까.
기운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TJ 왓슨을 고른 이유가 원래는 클레이풀이라는 Canadian 선수 걸 드리고 싶었는데 이 TJ 왓슨이 그 삼형제가 다 풋볼을 하는데 둘째인데 첫째 형 그늘에, 아니 뭐 평균 이상은 계속했는데 첫째 형 그늘에 가려져 있다가 26살 때 이제 제끼고 최고 수비수가 된 다음에 작년 이번 시즌 둘 다 이제 NFL 명실상부 형 이상의 수비수다 이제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아, 진짜.
근데 올해 26살 되시지 않으세요?
맞죠.
네.
네. 미국 나이로 26살.
네, 그래서 저는 박효준 선수가 26살 때 breakout 시즌을 하시고 딱 위로 올라가면 좋겠어요.
네. 그쵸. 아, 그쵸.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일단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죠. 기자님들하고 이제 채널 이제 구독자 팬분들한테 너무 작년부터 해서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저도 이제 막 빚지고는 못 사는 그런 <laughs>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중에 꼭 더 잘해서 정말 보답해드리고 싶고 나중에 뭐 팬미팅이나 이런 거에 시간이 된다면은 정말 한번 해보고 싶고 팬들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 그냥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Korea. Yeah. I'm here with Hoi. Yeah.
Hi.
He knows. <laughs>
Hey.
<laughs>